샬롬 샬롬 브래드티비 시청자 여러분, 전 세계에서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원뉴맨을 이루길 원하며 기도하시고 또 동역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오천칠백팔십삼 년 새해 토라 포션을 함께 나눌 강대위 목사입니다. 심카토라, 심핫도 아니고 심카도 아닙니다. 심카토라입니다. 목구멍 깊숙한 곳에서부터 나오는 발음인데요. 우리말엔 이 발음이 없기 때문에 생소하고 또 약간은 우스꽝스럽기까지 한 제목으로 오늘 첫 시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발음한 것처럼 이 말은 심캇, 곧 내 깊은 곳에서 나오는 기쁨을 뜻합니다. 유대인들의 대표적인 가을절기인 초막절이 끝나면요, 명절 끝날과 연결되는 큰 날이 있습니다. 쉐미니 아제렛이라고 하는 여덟 번째 날의 절기입니다. 이 날에는 특별히 유대인들이 회당과 거리에서 토라 두루마리를 들고 밤새도록 방방 뜁니다. 밤새 뽕짝 메들리 같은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춤을 추면서 회당과 거리로 뛰어다니는 유대인들을 보면, 아, 이 사람들이 정말로 기뻐서 뛰는 건지 아니면 저렇게 춤추면서 뛰는 분위기에 취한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사람들 무지하게 말씀을 기뻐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토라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토라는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받은 다섯 권의 말씀, 곧 모세 오경을 뜻하는 히브리어입니다. 모세 오경 뒤에 역사서, 시가서, 예언서, 그리고 우리에겐 신약 성경도 있지만요. 모든 말씀을 대표하고 뿌리가 되는 이 다섯 권의 책을 토라라고 합니다. 원래 토라의 어원은 과녁을 향해 화살을 쏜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왜 이런 말이 말씀을 뜻하는 단어가 되었을까요? 우리 인생의 과녁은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거기에 명중시킬 수 있을까요? 예, 우리의 과녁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행복도 아니고 건강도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게 우리 삶의 과녁입니다. 토라는 바로 예수라는 삶의 과녁을 향해 쏜 다섯 발의 화살과 같습니다. 여기서 다시 심카토라로 돌아가면요. 여러분은 성경하면 어떤 감정이 드십니까? 어떤 분들은 뭔가 끝내지 못한 숙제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읽긴 읽어야 되겠는데 너무 못 읽어서 부담스럽다라는 그런 감정도 있을 수 있겠고요. 어떤 분들은 막연하게 어렵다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면 어떤 감정을 느낄 정도로 생각해보지 않은 분들도 많으실 것이고요. 자, 그런데 유대인들이 토라에 대한 한 가지의 단어를 심캇, 곧 기쁨이라고 외치면서 춤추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성경이 내 안에서 끓어넘치는 기쁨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게으른 사람은 열심인 사람을 이길 수 없고 열심인 사람은 예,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고 하죠. 토라를 기뻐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대적이 이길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용사로 설 수 있습니다. 토라의 기쁨, 이거 정말 멋진 표현이 아닐 수 없는데요. 다시 한번 자료 화면을 보시면 이 유대인들이 이렇게 돌고 있는 걸 하카포트라고 합니다. 마치 이천이 년 월드컵 당시에 거리와 광장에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기쁨으로 함께 뛰던 생각을 나게 하는데요. 우리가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으면 행복해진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심카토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기뻐하고 그리고 그 기쁨의 실체를 언젠가 알게 되는 기쁨의 시간차 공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언젠가 유대인들이 만날 기쁨의 실체는 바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이방 교회의 복된 유업을 이어받은 성도들로서 이미 이 기쁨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라는 과녁을 보여주는 토라를 바라보고 기뻐할 차례입니다.
어떤 분들은 과연 오늘날 기독교인들에게 율법이니 계명이니 하는 이 토라가 필요한가 라고 하는 질문을 하십니다. 이건 좋은 질문입니다. 여기가 브래드티비고 우리는 이스라엘을 사랑하니까 유대인들이 이렇게 기뻐하고 일 년 내내 공부하는 토라에 대해서 공부하고 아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잠시 이 문제에 대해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와 비슷한 질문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때 잘 대답할 수 있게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토라의 말씀은 이미 폐하여진 것인가? 예, 맞습니다. 그리고 틀립니다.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는 거죠. 먼저 에베소서 이 장 십오 절을 보면요. 예수님은 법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전이 무너지고 짐승 제사를 드리던 제단이 사라진 후에 율법은 상당 부분을 지킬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여기서 또 잠깐 떠오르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예, 제가 좀 질문이 많죠? 중간중간에 이럴 때가 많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이런 떠오르는 질문들이 토라를 공부하는데 상당히 유익합니다. 여러분들도 중간에 질문이 떠오르시면 요 밑에 댓글로 질문해 주시고 다른 분들이 또 자유롭게 그에 대한 생각을 나누어 주시고 또 저도 생각을 보태다 보면 풍성하고 다양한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다시 여기서 질문은 제단이 무너지고 예루살렘의 성전이 사라졌다면 다시 제단을 만들면 될 것 아닌가? 또 거기에서 율법이 명한 짐승 제사를 드리면 될 것 아닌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저렇게 다른 곳에 지으면 간단할 문제를 왜 해결하지 못하고 있을까요? 이거 역시 토라에 나온 명령 때문입니다. 신명기 십이 장 십일 절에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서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요. 제단은 다른 곳에 세우면 안 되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택하신 예루살렘 성전 터에만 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에 따라 성전을 따로 짓지 못하고 통곡의 벽 앞에서 지금도 검은 상복을 입고 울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과 함께 율법의 겉껍질은 무너진 것이 맞습니다. 이것이 아까 에베소서 이 장 십오 절에 법 조문으로 된 율법을 폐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의 뜻입니다. 반면에 로마서 구 장 육 절에는 이런 말씀도 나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산상설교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오 장에 오 장 십칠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리라. 맞습니다, 여러분. 율법은 폐하여진 것이 아닙니다. 율법의 겉껍데기만 폐하여진 것입니다. 이제는 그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토라와 연결시킬 차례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큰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율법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필요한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더 입체적이고 자세히 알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삼 년간의 공생애가 복음서에 담겨져 있지만 우리 삶의 자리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과 관계들은 더 복잡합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라고 하는 과녁에 우리가 가닿을 수 있을지를 알려주는 책이 바로 이 토라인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토라의 실체가 예수님인 것을 알게 될 것처럼 이방인인 우리는 예수님이 바로 토라이심을 알게 되고 그것이 우리에게 심캇, 곧 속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기쁨이 될 것입니다. 토라에는 지극히 사소한 일상생활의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를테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그렇게 양육하고 길렀다는 이야기라든가, 어떤 음식은 먹고 어떤 음식은 먹으면 안 되는지, 안식일은 어떻게 지키는지, 질병에 걸렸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다 나옵니다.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토라를 매일 새벽, 새벽 예배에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어 왔습니다. 그때는 이것이 이토록 크고 깊은 은혜와 기쁨이 될 줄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이 기쁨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유대인들과 함께 토라의 기쁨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이 율법이 유익하고 기쁜 이유는 첫째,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수님을 더 깊고 입체적으로 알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토라라고 하는 렌즈로 예수님을 다시 보게 되면 이제까지와는 다른 시각으로 새롭게 그분을 알아가게 해줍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신약 성경의 배경이 되는 이천 년 전 이스라엘로 처음 오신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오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바로 이 토라를 통해 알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그것이 우리의 삶의 사소한 순간순간에 명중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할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 하는 그런 질문에 대해 토라는 답을 우리 가운데에 열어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바로 이 토라의 말씀을 읽으셨고 토라로 생각하셨고 토라를 설교하셨고 토라를 살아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살아계신 토라이기 때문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삶이 말씀이 되어야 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말씀의 공동체로 함께 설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데 있습니다. 토라 포션은 토라를 일 년 동안 함께 읽도록 쉰네 개의 조각으로 나누어 놓은 것입니다. 쉰네 개 각각의 토라 포션은 또한 일곱 개의 조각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그래서 일 년 동안 모세오경을 한번 읽을 수 있게 편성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단순한 성경 읽기표 같지만요. 토라 포션은 함께 읽는 말씀의 공동체로 우리를 서로서로 결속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나라를 잃어버리고 타국에서 살아가는 고통과 허망함 속에서 자신의 자녀들과 민족을 잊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만든 것이 바로 이 토라 포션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자. 같은 본문의 말씀을 갖고 온 민족과 세대가 서로에게로 연결되자. 그러면 다시 하나님의 백성과 나라를 회복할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학사 에스라가 토라 포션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게 됩니다. 이게 다 연결되면 전체의 말씀, 곧 토라가 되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 토라 포션이 오묘한 게요. 유월절이나 오순절이나 초막절 같은 여호와의 절기, 그 시간과 절묘하게 연결이 되고 또한 우리의 장절 구분과는 다른 편집점을 통해서 말씀에 대한 새로운 시야를 넓혀주게 됩니다. 편집을 통해서 지나쳤던 말씀에 멈추어 설 수도 있고요. 또 오래 머물면서 그걸 묵상하고 새기게 하기도 합니다.
연관지어 생각해보지 못했던 구절들이 한 포션에 담겨져서 서로의 연결고리를 찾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토라가 가리키고 있는 비밀, 곧 그리스도 예수를 찾아가게 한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토라 포션의 영상은 제가 직접 찍고 있는 원본을 편집해서 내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편집의 과정을 통해서 원본이 놓친 분위기, 느낌, 심지어 메시지까지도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미 브래드티비에서는 이방교회의 목사님이신 이정 목사님의 토라 포션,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유대인인 요셉 슐람 장로님의 토라 포션을 그렇게 방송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이방교회 사역자인 저 강대위 목사의 토라 포션까지 서로 이제 교차하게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인 토라를 세워나가고 있죠. 이것이 편집의 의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일월 첫째 주부터가 아닌 시월 십팔일부터 새로운 토라 포션 강해를 시작하는데요. 이 모든 시점과 편집의 방향, 세세한 자막들이 어떤 의도와 또 해석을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토라 포션의 본래 목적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대제국의 포로로 끌려와서 잃어버린 다음 세대의 자녀들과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의 정체성을 다시 회복하려고 하는 간절한 마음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아주 유익합니다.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과 문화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되찾고 함께 연합하는 말씀의 공동체로 살아가는 것을 토라는 도와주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우리는 예수님을 알고 믿고 있으니까 더 이상 토라가 필요 없지 않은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 우리는 이렇게 답할 수 있겠습니다. 토라는 우리가 믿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라고 했습니다. 아, 저는 초등학교가 아닌 국민학교를 나왔지만요. 입학식 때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때는 왜 그렇게 아이들이 코를 많이 흘렸는지 이게 왼쪽 가슴에 옷핀으로 하얀 손수건을 달고 입학식에 서 있는데 저의 첫 담임 선생님께서 오셔서 그 손수건으로 제 콧물을 닦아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토라는 우리의 콧물을 닦아주는 따뜻하고 친절한 초등학교 선생님이시라는 겁니다. 토라는 우리가 아직 미숙하고 실수하는 초등학생과 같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함을 강요하지 않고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토라의 결론부라고 할 수 있는 신명기 삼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 훗날 당신을 버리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요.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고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 언약을 어기리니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리기 전 오늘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우리가 코올리게와 같이 실수하고 미숙하다는 걸 하나님은 잘 아시기 때문에 토라를 주셔서 우리를 돕게 하십니다. 언젠가 우리도 코도 안 흘리고 많은 사람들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주님의 동역자로 서게 되겠죠. 그때까지 토라는 좋은 초등 선생님이 되어주십니다. 율법의 성취, 토라의 완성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을 나의 삶을 통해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토라가 나의 기쁨이 될 수 있을까요? 잠시 여러분들이 기뻐하시는 게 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엔 뭔가 기쁘십니까? 저는 이십 대 때 잠깐이지만 그 미국에 머문 적이 있었는데요. 이민교회에 출석하면서 같은 교회 집사님이 저만 보면 아, 형제님은 골프를 참 잘 스타일입니다 라고 하시면서 같이 계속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골프장에 그 집사님과 함께 간 적이 있었습니다. 골프가 세상에서 제일 재밌고 세상 어떤 것보다 더 큰 기쁨이라고 하는 그 집사님에게 골프를 배웠는데, 그날 저에게도 자세를 이렇게 잡고 그립은 이렇게 잡고 스윙은 이렇게 해봐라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면서 저를 가르쳐 주시려고 했습니다마는 저는 그렇게 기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굉장히 어렵고 허공에 대고 하는 이 스윙을 그만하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배도 고프고 날은 저물어 가는데 그 조그만 공에 온 신경을 집중하고 진지하게 그 앞에 서 있는 일이 저에게는 기쁨이라기보다는 고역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끝내 저는 제대로 한 번도 공을 치지 못했고 골프에 대한 매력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를 보면서 그 집사님 참 아쉬워하셨는데요. 그게 저의 마지막 골프 연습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뭔가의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시간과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때 그렇게 재미없고 지루한 시간을 조금 더 채우고 넘겼다면 아마도 저는 지금 골프를 굉장히 좋아하게 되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성경의 말씀이 아직 기쁨이 되지 않았다면 그건 아마도 너무 일찍 성경을 덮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시편 일 편에서 복 있는 자는 시와 때를 가리지 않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사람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이 너무 좋아지고 기뻐지는 이 놀라운 은혜가 오천칠백팔십삼 년이라고 하는 새로운 성서력의 새해에 여러분들에게 열리길 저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일 년 동안 이 토라의 기쁨을 여러분들이 가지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도와주십시오. 심카토라, 토라의 기쁨이 넘쳐나길 기대합니다. 말씀을 기뻐하며 춤추는 것과 같은 오천칠백팔십삼 년이 되실 것을 믿습니다.